우리 여전사 전희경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정말 불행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어제 국민을 대변해서, 민심을 대변해서 정말 한 획을 긋는 원내교섭단체 대표연설을 한 나경원 원내대표가 그 죄로 윤리위에 제소됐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가 불행한 것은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노력하고 희생해가면서 쌓아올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의회 민주주의가 붕괴되는 그 현장의 목격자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불행한 시대의 국회의원입니다. 우리는 불행한 시대의 정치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금까지 침묵함으로 해서 정권의 말로를 재촉했습니다. 그러나 어제부로 더불어민주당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과잉 충성이 빚은 참극으로 인해서 이 정권의 불행한 비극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최소한 그들의 단어 사전에서 민주라는 말은 빼야 합니다. 오늘부로 당의 간판 바꾸십시오. 누구와 더불어 가는지 이제 국민들은 다 압니다. 강성 노조와만 더불어 가는 정당, 북한의 김정은과만 더불어 가는 정당, 촛불 청구서를 내미는 그들이 보훈해야 되는 대상들을 법까지 만들어서 먹여 살리겠다는 더불어당, 그런 사람들과 더불어가는 사람들이 국민 모독, 대통령 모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구 년의 시간 동안 그들이 정권을 잡기 전까지 우리는 모독이란 것이 무엇인지, 최소한의 금도를 저버린 자들이 어떤 행동을 보이는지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여러분, 그거 다 기억나시죠? 그랬던 사람들이 지금 모독을 이야기합니다. 진짜 모독이 무엇인지 이 자리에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께, 그리고 청와대 대통령과 대통령을 모시는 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벌어진 진짜 모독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안함 폭침주범 김영철이 당당하게 대한민국에 내려왔을 때 대한민국 국민 모독 당했습니다. 멀쩡한 가정주부가 정부가 금강산 관광길 열어놔서 금강산 둘러보러 간 죄밖에 없는데 북한군 총에 맞아 돌아가셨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금강산 못 열어서 안달인 정부의 정부 여당의 브리핑이 나올 때 대한민국 국민들 모독 당했습니다. 일본은 하노이 회담 진전 없을 거라고 회담 결과 나오기 전에 설명 들었는데 대한민국 청와대 그때까지도 사인할 거라면서 좋아서 방방 뛰고 그것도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엔에스씨 열어서 한다는 얘기가 경협 추진 박차가하라 라는 얘기할 때 대한민국 국민들 모독 당했습니다. 이런 게 모독입니다. 이런 게 국민 모욕하는 겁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어디 가서 진보라는 말 쓰시지 말기 바랍니다. 진보는 앞으로 가는 것입니다. 십 년, 이십 년 전, 오십 년 전, 백 년 전 과거사를 자신들의 잣대로 드립하고 국민들 먹고 사는 문제와 하등에 관계없는 것만 골라서 하는 그런 정부가 쓸 수 있는 단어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새롭게 쇄국주의와 사대주의가 판치고 있습니다. 세계는 북한을 믿을 수 없다고 합니다. 제재만이 해답이라고 합니다. 비핵화라는 것에는 원칙이 있고 그 외에 어떤 타협점도 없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만 빗장 꽁꽁 닫아 걸고 우리 민족끼리 외치면서 사실은 김정은과 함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런 게 쇄국주의입니다. 어제 민주당 의원들 단상에까지 뛰쳐나와서 의장석까지 올라가서 보이는 혈기, 여러분들 다 우리 함께 목격했습니다. 그런 혈기 지금 이 순간 부려야 될 곳 단 한 곳 있습니다. 중국입니다. 미세먼지 좀 보내지 말아라. 니네 동부 해안에 화력발전소 짓는다는 거 당장 계획 없애라. 우리 기자들 중국에 취재 갔을 때 왜 때렸냐? 우리 대통령 왜 혼밥 굴욕 시켰냐? 이런 거 할 때 제발 좀 팔 걷어붙이고 그렇게 좀 해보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나경원 원내대표를 윤리위에 제소함으로써 자신들이 어제 보인 촌극과 참극을 어찌저찌 모면해 보려고 하나 봅니다. 그러나 나경원 원내대표 뒤에는 자유한국당이 받치고 있고 자유한국당 뒤에는 멀쩡한 이성과 두 눈 부릅뜨고 이 땅을 지켜온 사람들의 든든한 뒷받침이 있다라는 사실을 더불어민주당은 똑똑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